전세, 그러니까 이제 현세 말고 전세에 우리가 그 영혼으로 존재를 했다고 하는데, 또는 하나님이 이제 창조 또는 이제 만들었다고 했죠. 아니면 낳았다라고 했죠. 그러면 만들기 전에는, 그 전에는 우리 존재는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음, 음.
그래야지 낳았다 또는 이제 만들었다라는 이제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아직 저희도 경전상에서 그런 그 낳기 전에의 그 전세의 상태는 아직 저희도 경전에서 저희가 못 찾았거나 아니면 게시된 바가 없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도 아마 그 이제 낳았다는 그 표현 자체는 뭐 어머니와 이렇게 만들었든 아니면 하나님이 스스로 만들었든 간에 만들었다는 그 창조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 같죠. 그 지구를 창조하는 것처럼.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 하나님이 맨 처음에 계셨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저희 모든 영들을 만들기 시작하셔서 전세를 구성, 그 세상을 구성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단계인 그 현세 지구를 창조하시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 그런 과정으로 이렇게 넘어가시지 않았나 저희는 그렇게.
네, 그러니까 이제 요약하자면은 이제 낳았거나 창조를 했거나 했으니까 그 전에는 창조하기 전이나 아니 낳기 전에는 예를 들어서 나의 그 영혼은 없었다는 얘기죠.
음.
나를 낳거나 또는 이제 만들고 나서 내가 존재된 거고.
그렇죠. 그때 만들어지고 그 저희가 어릴 때부터 유아 때부터 자라는 것처럼 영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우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그 영의 그런 지적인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씩 성장하게 된 거죠. 네, 거기서도 하나의 세상이 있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
음,
하나의 세상이 있었다고. 지금 지구에서의 세상처럼.
음,
그래서 거기서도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람 선지자로 된 사람들은 더 많이 배우고 더 순종하고 더 따랐기 때문에 더 많이 지적인 능력들이 더 많이 될 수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조금 덜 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지적인 그 레벨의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좀 더 훌륭한 이제 지구에서의 삶을 살게 되고 선지자로서 아니면 다른 인물로서 아니면 일반 사람들은 그냥 일반적인 삶을 살게 되고 그래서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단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근데 그러면은 사실 그 내가 원해서 태어나거나 아니면은 창조된 게 아니고 또 내가 남자로 태어나고 싶거나 아니면은 내가 여자로 태어나고 그런 선택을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 의지는 들어가지 않은 거죠. 그 창조됐을 때 아니면 나왔을 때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도 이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남자고 내가 태어난 거는 모르지만 아무튼 뭐 일반적으로 태어났다고 하니까 그리고 어느 날 나는 이제 한국에서 태어났어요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, 그렇죠.
그거는 제 선택이 아닌 거죠.
음,
그것처럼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전세에서도 만약에 하나님이 낳았거나 아니면 이제 만들었다 했는데 그거는 내 의지랑 상관없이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.
음,
그것도 또 그 성격이라든지 여러 가지도 내 의지가 아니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
음,
선택된 존재 아닌가요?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든 거지.
음,
나는 그냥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엑스트라 배역으로 그냥 이제 있는
음,
음,
거고, 그 예수는 처음부터 만들 때 그 예수도 자기가 뭐라고 해야 되죠?
음,
그렇게 그 상당히 그 대단한 존재가 되고 싶다고 얘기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, 태어날 때.
음,
음,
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죠. 야, 나는 엑스트라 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. 나도, 물론 이제 예수처럼 그렇게 엄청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싶지는 생각은 없어요.
음, 음,
왜냐면 그 귀찮을 것 같아서.
음,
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뭔가 조금 이제 중간이나 그 이상은 좀 가면은 좀 좋지 않을까. 그러면 이제 쉽게 갈 수 있잖아요, 보통.
네, 네네네.
<laughs> 그래서 내 의지를 아니면 내 선택을 좀 이제 존중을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태어난 이후에 그래서 나한테 좀 뭔가 좀 이렇게 그 뭔가 좀 좋은 걸 달라.
음, 음,
예수한테만 주지 말고.
음.
근데 그런 건 없는 거죠.
음,
뭐 그러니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아니죠. 하나님이 그냥 예수한테 좋은 능력을 줘가지고 그 예수가 이렇게 잘 그거에 따라서 잘 했고 또 이제 아까 루시퍼라고 얘기했었는데 그 루시퍼도 아무튼 처음부터 그런 능력을 이제 좋은 걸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그러니까 세상에서 얘기하자면은 예를 들자면은 삼성 이건희 회장의 아들 이재룡 씨 혹시 아시죠?
네네네.
이재룡 씨는 그냥 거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저기 물론 저기 뭐 대학 다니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뭐 저기 사장 하긴 하지만 그냥 예를 들어서 일반 그 가정에서 태어났으면 사장할 가능성이 없는 거잖아요.
음, 음,
근데 거기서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수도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들 때부터 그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 대단한 거지.
그렇죠.
그리고 나는 이제 그냥 그 양반 그런 이제 예수나 그런 능력을 안 줬기 때문에 나도 이 정도지.
음, 음,
만약에 아무튼 뭐 제 질문은 그거죠.
네네네.
뭐 특별한 게 아니고 그 양반들
네네네, 이해는
근데
그냥 특별하게
했어요.
네, 어떤 네, 제 생각에는 그게 특별하게 만들었다기보단 그 사람이 특별하게 되기 위해 노력했다고 생각해요.
만들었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냐 이거죠. 그게 맞는 건가요?
그렇기 때문에 노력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이런 것을 받아도 되게 충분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택했다고 생각해요. 처음부터 예수님을 그렇게 키우려던 게 아니라 다 보다가 그 중에서 뛰어난 사람을 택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낳을 때는 능력이 똑같이 그냥 일률적으로 다 이제 근데 남자 여자는요.
그래서 네, 네, 똑같이 다 있었고, 네, 그쵸.
그것도 사실 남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 확장하자면 남자 여자도 마찬가지인데 난 남자로 태어나려고 한 게 아니다.
그거는 그쵸.
만약에 예수가 여자로 태어났으면은 그러면 아까 이제 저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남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자이기 때문에 중요한 사역은 맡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아, 맡을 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? 아무튼 안 맞는 거잖아요.
음,
네네네네.
근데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가 노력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 큰 사역을 맡는 건데 선택한 거 아니잖아요.
음,
여자로 만약에 했으면은 그건 말짱 도루묵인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 아무튼 이제 그 요점은 그거죠.
음,
그쵸.
낳거나 아니면 창조했다라고 했을 때 모든 능력은 다 똑같이. 그런데 남자 여자는 선택을 본인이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저기 요 사람은 좀 중요하게 쓰기 위해서 남자를 태어나게 했고 그래서 뭐 이 봤더니 열심히
음,
음흠.
했다.
네. 그 부분은
저희가 이렇게 아는 게 없어요. 어쩌면 그것도 저희가 처음엔 그냥 중성으로 태어났다가 나는 여자가 되고 싶다 해서 여자가 됐을 수도 있어요. 저희가 그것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아는 게 없어요. 네, 그렇죠,
근데 제가 봤을 때 요 질문이 사실은 저 지금 전세에 대한 논리를 반박할 수 있는 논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, 네,
왜냐면 그 금방 얘기했듯이 만약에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수를 만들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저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건 제 선택이 아닌 거잖아요. 그냥 예정이 된 거죠.
그렇죠, 네.
그 예수를 아예 그 목적으로 만들었으니까.
처음부터 아예 그 사람을 그렇게 크게 만들라고.
예. 그러면은 사실 그 몰몬에서 얘기하는 그 교리에 대한 전면적인 반박은 아니지만 그게 뭔가 좀 이렇게 오류가 있을 수도 있는 거라 얘기를 하는 거죠.
그 선택 의지에 대한 반박인 거죠.
그렇죠. 예.
그 아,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.
전세에 있을 때도.
저희가 하나님이 정말로 그 예정을 해서 이제 예수님을 그렇게 먼저 하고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을 이렇게 뭐 해놓고 이제 이게 뭐 등급을 만들어 놓는다든지 약간 그런 식으로 하셨는지 아니면 정말로 아까 말한 이렇게 딱 처음부터 예수님조차도 사탄조차도 처음으로 딱 시작했는데 이렇게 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예수님이 장자인 거는 맞습니다.
네. 중성으로 다.
장자. 첫 번째 아들. 그래서 장자와 그 사탄은 두 번째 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능력적으로 더 뛰어날 수 있다는 거 말씀은 드릴 수 있지만 확실하진 않아요. 이제 100%그 완벽한 교리는 아닙니다만.
아니, 장자라고 해서 뭐 뛰어난 거는 아니잖아요.
근데 네.
그러니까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.
뭐 그러니까 예, 예, 예.
본인이 노력했으니까 그렇게 된 거죠.
그리고 내 선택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여기서 이제 시작을 이게 물론 그만큼 노력했 이재용 사장도 보면은 물론 첫 번째로 이제 거기서 태어났지만 그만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분명히 노력이 있었을 겁니다. 그죠?
노력은 했겠죠. 근데 제 말은 똑같은 같은 노력이라 하면은 만약에 그 일반 가정에서 태어났으면 지금 사장 못할 확률이 많다 이런 얘기죠.
네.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그만큼 뭐라고 해요? 그만큼 그 시련이나 그런 힘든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발전했고 자유 선택 의지를 그만큼 더 잘 활용했기 때문에 그만큼 올라가는 거는 맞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가 그거를 다 완벽하게 이제 제시된 바가 없고 저희가 이제 뭐 그런 것도 들은 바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완벽하게 이게 교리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은 근데 그곳에서 선택 의지를 활용한 만큼 그
예.
영이 발전했다는 것은 이제 맞습니다. 저희 그 선지자들 중에 어떤 저희 지금 교회 선지자들 중에 제일회장단이라고 세 명이 구성되어 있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보통 거기에는 이제 예전부터 그런 1800년대 그 개척자들, 이렇게 몰몬 첫 세대들부터 내려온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선지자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항상 어릴 때부터 굉장히 말한 것처럼 이재영 그 가족처럼 항상 몰몬으로 살아왔습니다. 1800년대부터 지금까지. 그분들이 보통 그만큼 그 몰몬 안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몰몬적인 그런 교리적인 부분들의 훌륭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근데 그분 중에 한 분이 개종자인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첫 개종하신 독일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그분이 다른 분들 다 그렇게 선지자를 하셨는데 그분은 그 독일 그 전후 전쟁 세대 있잖아요. 그때 전쟁 세대에서 자라온 사람 분이고 그분은 그 많은 시련들을 다 이겨내신 분이었습니다. 그분 스스로 몰몬 첫 세대인데 다 그분들은 스스로 다 이겨내시고 그렇게 훌륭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 다른 분들 아니고 그분이 이제 선지자들 분 중에 한 분이 되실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 것처럼 각자가 얼만큼 선택 의지를 잘 활용하고 그 두 개의 갈림길, 좀 약간 이분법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예수님과 사탄, 그러니까 선과 악 사이에서 얼만큼 선을 선택하고 그만큼 선택 의지를 잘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런 능력이나 그런 그릇들 같은 게 변화가 되는 거죠. 그만큼 성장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거 이 세상과 비슷하게 그 전세에서도 그렇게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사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예수님과 사탄이 이제 장자고 두 번째 차자라고 해서 그 타고났는지 아니면 그들조차도 평등했는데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그만 그 장자와 차자의 그만한 그런 뭐라고 할까요? name, 이름을 받을 만큼의 그런 능력이 성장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희도. 하지만 그들조차도 아마 저희의 생각은 모든 선지자들도 다 그런 선택 의지에 따라서 이렇게 뭐라고 해요?
알겠습니다.
그 하나님이 만든 질서에 따라서 그렇게 발전했고 그만큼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지 않았을까? 선지자로 세우든 아니면 뭐 예수님으로 세우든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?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기본적인 틀은 그 선택 의지를 활용해서 얼만큼 발전하느냐, 그 영혼 아니면 사람이 얼만큼 발전하느냐, 그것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.
예. 아무튼 그러면 저는 이제 별로 이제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요 모양 요 꼴로 이제 산다 뭐 이런 <laughs> 농담이 예, 네,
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거죠. 현세에서의 삶이. 물론 현세에서 삶은 짧지만은 근데 여기서는 정말 많이 배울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
60.
왜냐하면 거기서는 그 유혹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없고 그냥 육신이 없는 몸, 영혼 상태였지만 여기서는 정말 많은 유혹들이 있잖아요.
음,
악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잖아요. 여기에서는. 저기에서는 하나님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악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근데 선택하기 좀 힘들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여기는 하나님 보이지 않고 정말 신앙을 행사해야 하는 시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정말 많이 배울 수 있고 여기서 또 얼만큼 하냐에 따라서 또 이제 돌아갔을 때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또 조금 이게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가 또 한 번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복음을 교회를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에게 아까 그 영 그 옥에서 그 복음을 전파하고 있다고 했죠. 거기서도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아직 그 사람들이 영혼이 아직 그대로 남아 있고 예수님 부활할 때까지 저희 그 영혼들이 계속 그곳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 다시 재림할 때까지. 그래서 아직까지 그 시간들이 있고 거기서도 무언가가 진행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거기서도 또 기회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에 딱 한번 뭐 너 전세에서 제대로 안 했으니까 여기서 또 그대로다 라고는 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 공평하신 분이기 때문에.
근데 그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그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에 대해서 증명을 못 한다고 했는데 그 혹시 동의하나요?
네.
그 제가 질문하기 전에 과학적으로 아니면 논리적으로 하나님을 증명할 수 없다라에 그 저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
음, 네.
요건 질문이 아니고 그냥 예, 질문하기 전에
네네네. 증명을 할 수 있느냐.
그러니까 논리적이든 과학적이든 간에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
음. 솔직히 근데 과학도 솔직히 완벽하지가 않잖아요.
예, 아직까지 뭐 예, 틀린 가설도 있고
과학도 뭐 많은 가설이 있고 거기서 뭐 이게 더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로 가는 거고 그 나중에 또 다른 게 나와서 그게 더 좋아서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. 예, 예,
그래서 그렇게 되면 저도 솔직히 과학적으로 설명하라고 하면 만약 그 하나님을 과학적으로 설명했는데 나중에 다른 게 나와서 다르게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
네.
근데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란 존재가 막 이렇게 막 바뀌는 존재가 될 것 같아요. 항상 똑같지 않고 뭐 처음엔 막 사랑 있고 공의로웠다가 나중에 뭐 악한 사람 되고 막 그렇게 바뀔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, 하나님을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건 하나님을 증명하기에 좀 과학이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렇게 과학이
아니, 예, 아니 근데 제가 이제 그 의미하는 바는 예를 들어서 이제 하나님이 어떤 기적, 뭐 직접 여기 내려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우리한테 보여줘요.
네, 그럴 수도 있죠. 음.
한두 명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. 그래서 뭐 사진으로 찍을 수도 있고, 날아다니는 거 찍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이제 예를 들어서 기적 같은 거를 보여주면은 그게 이제 그 과학적인 증거가 되는 거죠.
음, 음,
음.
음,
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설명할 수도 있겠구나. 날아다니지. 너 이런 거 봤냐? 니네들 못 봤지? 나는 지금 저 너희들 보고 있듯이 어쩌고저쩌고 비행기를 탄 게 아니다. 이렇게 쭉 설명해가지고 설명을 해주면 사람들이 하나님 이 과학적으로 증명됐네. 하나님 존재하네. 왜냐하면 찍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동영상도 있고 하니까요.
음.
근데 그런 거는 사실 뭐 하나님이 악하거나 선한 거랑은 좀 다르죠. 그러니까 그건 설명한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존재, 그러니까 초월적인 존재가 있느냐 없느냐를 증명을 한 거죠.
음,
그러니까 그런 증명이 가능한가? 아니면 이제 그 논리적으로 하나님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게 이제 가능한지 그거를 지금 물어본 거죠. 아, 그러면 이제 요거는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.
음.